샬롬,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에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이를 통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거룩한 삶은 자신의 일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을 통해 드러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극히 거룩한 분이지만 이 땅에 계실 때는 거룩하다고 구별된 성직자나 성전 안에만 머물지 않고 예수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가운데 함께하는 일상을 살아가셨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거룩함이 일상 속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주십니다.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사무엘상 이십칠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다윗이 광야에서 보낸 마지막 십육 개월 동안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십육 개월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아둘람 굴에서 시작된 다윗의 공동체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끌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훈련시킨 것처럼 훈련을 거듭하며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더욱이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던 두 번의 기회에도 불구하고 사울왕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외하며 순종함으로써 사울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악을 이긴 모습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는 당시 다윗의 기도와 사울의 변화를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이제 사울왕과 사울왕의 군대는 더 이상 다윗을 공격할 만한 영적 정치적 명분을 잃어버렸습니다. 남은 것은 다윗의 피에 갈망하는 사울의 광기 어린 집착뿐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과 그의 공동체는 육백 명까지 늘어난 인원과 함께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이 절에 기록된 대로 가드의 아기스 왕과 고용 계약을 맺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망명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황이 그리 급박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에 대한 불안한 마음 때문에 이전에 홀로 망명했다가 죽을 뻔했던 블레셋 왕에게 강력하게 훈련된 자신의 군대와 함께 망명을 결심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광야 생활 마지막 십육 개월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게 되는 것이지요. 삼손에서 다윗에게 이르기까지 약 일 세기 넘는 기간 동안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적이었습니다. 당시 다윗은 블레셋의 입장에서 본다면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무찌른 적국의 영웅이자 블레셋의 원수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기리며 즐겨 부르고 춤추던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는 블레셋 지역에도 널리 퍼져 유행했습니다. 이에 대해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과 이십구 장 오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이 노래는 사울 왕의 질투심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다윗은 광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의 호감을 얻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보낸 마지막 십육 개월 동안 블레셋 지역에 머물며 그들과 동맹을 맺고 지냈습니다. 사울의 끊임없는 살인 위협 속에서 더 이상 안전할 수 없다고 판단한 다윗은 마침내 이스라엘의 오랜 적이었던 블레셋과 동맹을 맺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단순히 적국에 가담한 것을 넘어서서 그들에게 철저히 속임수를 썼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조국을 배신한 척하며 매일 이스라엘 마을을 약탈하는 척했습니다. 실제로는 이스라엘의 오랜 적인 남방 부족을 습격해 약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약탈한 물건들을 아기스 왕과 나누었고 왕은 그것이 이스라엘에서 빼앗은 전리품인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기스 왕은 용맹하고 충성스러운 군사 동료들을 얻게 되었다는 것 때문에 매우 기뻐하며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도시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러한 행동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종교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소명을 저버리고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신앙에 실패한 인물로 평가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비종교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다윗이 믿기 어려운 행운과 뛰어난 지략을 바탕으로 성공적으로 권력을 쟁취한 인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는 악한 세력과 동맹을 맺어 사울 왕의 추격을 피했고 불안한 광야 생활로 고생하는 두 아내인 아비가일과 아히노암에게 안정된 삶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다윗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 블레셋 왕 아기스를 교모히 속이고 이용해서 함께한 육백 명의 가족들이 편안하게 살도록 도시까지 얻었습니다. 종교적인 면에서는 칭찬받기 어려운 행동일지라도 함께한 육백 명의 부하들에게는 위대한 영웅이었으며 이런 다윗의 행동은 조국에 해를 끼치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행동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실현하는 성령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 밑바탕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주제가 끊임없이 큰 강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이스라엘 땅이든지 블레셋 땅에서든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윗은 단지 해야 할 일을 충실히 수행했을 뿐이며 소위 말하는 영적인 삶, 즉 거룩한 삶에 적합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서 성령께서 거룩함을 이루는 힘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아기스 왕에 대해 분노하지 않았고 야만적이며 우상을 숭배하는 블레셋 문화에도 맞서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윗은 아기스 왕 앞에서 자신의 도덕성과 양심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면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구조활동을 하겠다고 말하지도 행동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나라의 공적인 법을 준수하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즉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 것을 지키며 생활했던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다윗이 옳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다윗은 그렇게 행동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언약을 배신하지 않도록 지켜주셨고 다윗이 자신의 길을 충실히 걸어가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자신이 계획하신 구원을 완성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고 계신가 하는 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실 때 주시는 힘은 바로 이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다윗이 아기스 왕이 다스리는 땅에서 망명 생활을 했던 이야기는 우리가 죄악된 세상과 문화에 굴복하며 살아도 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세상에 속하지 말고 구별된 백성이 되라는 명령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특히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서는 내 백성아, 그 가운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강력한 음성을 통해 이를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없는 허무하고 죄악된 세상에 대해 저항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힘은 죄악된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세상과 문화의 거대한 압력에 눌려 힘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게 섭리하며 비밀스럽게 일하셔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을 통해 그 성령님의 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러한 믿음은 복음으로 인해 새롭게 태어난 자신에 대한 정체성에서 비롯됩니다. 이 정체성을 바탕으로 우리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확신하며 하나님 말씀에 따라 유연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청년부 수련회에서는 신앙적인 자유와 낭만에 대해 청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러할 때 가장 중요한 중심은 복음으로 인한 변하지 않는 자기 정체성의 확신과 그로 인한 유연성입니다. 이러한 수련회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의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원수의 땅 블레셋에 망명한 다윗은 가드의 아기스 왕의 보호 아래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비밀스럽게 다윗이 스스로 할 수 없는 일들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실제로 그 땅의 보호자는 여전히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언제나 함께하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 속에서 유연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의 삶도 마치 다윗처럼 가드의 아기스 우산 아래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현실을 깨닫고 몸서리치기도 하며 죄책감을 느끼지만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공개적으로 경멸하는 기업과 거래해야 할 때도 있고, 그런 직장에 다녀야 할 때도 있고, 예수님의 이름조차 혐오하는 배우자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경제 체계 아래에서 어쩔 수 없이 얽혀 살아가야 하는 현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경멸하는 부모님을 최선을 다해 공경하려고 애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라면은 치를 떠는 자녀들에게 눈물로 호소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다윗이 십육 개월 동안 겪은 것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그렇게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는 때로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자신의 뜻을 완벽하게 이루어 가시며 우리를 보존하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리된 거룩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안에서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과는 다른 삶의 방식을 선택하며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되는 삶을 통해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를 자신의 삶 속에서 확장해 나가게 하십니다. 이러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힘주심과 인도하심 덕분에 우리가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일조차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되어지며 여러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위한 구원을 완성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굳건히 지키며 세상 속에서 복음에 합당한 유연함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